얼른 먹어. 이렇게 안 뜯어야지. 하고. 응? <coughs> 일어나 있었어? 왜 엄마? 응? <laughs> 왜 엄마 안 불렀어? 왜 엄마 안 불렀어? 응? 일어나. 나가자, 아가야. 아가야, 일어나. 뭐라고? 엄마 가? 엄마 가? 안녕. 엄마 가? 안녕. 빨리 일어나. 일로 와. 이거 어디 있는데? 아, 기저귀 지지야? 어, 그러니까 아빠한테 갈아달라고 해. 네. 그거 엄마 거 톡톡이야? 응.
엄마.
지아 가져.
예. 아빠 최고? 아빠 최고야 아니야? 네. 어제 옷을 너무 얇게 입고 잤네. 아이고야.
아가야.
자, 간 조금.
얼른 먹어. 맛있지? 왜? 그래. 먹어봐. 맛있어. 헉, 어머. 엄마 먹여줬으면 좋겠어? 응? 우유 천천히 마셔야 돼. 우유 먹을 때 장난치면 못 먹는 거 알지? 장난치면 안 돼. 옳지.
지아야, 지아야, 일어나야 돼. 피곤해? 지아야, 졸려? 응? 일어나야 돼. 잘 잤어?
응,
지아가 벗었겠지.
응,
지아가 자면서 벗었겠지.
응,
일로와. 졸려. 어이구. 일로.
응,
방구 꼈어?
응.
엄마 봐봐. <laughs> 이불 놓고 와야지.
응,
이불 놓고 와. 이불 놓고 와, 지아야.
응.
이불 놓고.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이불아 잘했어.
아따.
나 맘마 먹고 올게. 자, 이불아 안녕.
뭐야?
나 맘마 먹을게.
어때?
으짜!
맘마 왜?
발로. 엄마, 아이고야.
엄마, 엄마.
고구마 엄마 줄게요. 도와줄게.
어여.
우유 한 번 마시고.
엄마.
우유 한 번 마셔. 왜 맨날 우유 안 먹어 요새? 목마르잖아. 응?
아, 어여.
아니야?
응.
알았어. 이거 뭐야?
맘마, 맘마.
아, 고구마. 엄마 봐봐. 헤이, 예쁜 표정. 헤이, 예뻐요. <laughs> 일어나, 지아야. 빨리, 엄마 늦었어. 지아야, 엄마 늦었어. 빨리 앉아. 엄마 늦어. 얼른. 사탕 안 먹어? 안 먹을 거야? 진짜지? 했잖아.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했어? 잠깐만, 로션 묻는다.
온다, 온다.
끝!
또.
예쁘다. 아가야, 기다려. 엄마 옷 갖고 올게. 지아야, 그거 놔둬라.
엄마 나왔다. 엄마 빵 가지고 올게. 먹어. 빵.
아재.
조용히 해야. 지아야, 밥을 먼저 해야 돼.
아야.
이렇게 해봐. 엄마가 도와줄게. 봐봐. 김밥은 밥이 먼저 올라가야 돼요. 자, 김밥에 밥을 먼저 올리고 지아가 펴주세요. 아니, 이렇게 꾹꾹 펴져라. 봐봐, 다 펴져라. 이렇게. 응. 그 여기 올려봐. 한 개만. 자, 한 개, 한 개, 옳지. 햄도, 햄 한 개. 햄 한 개. 옳지. 여기 올리고. 옳지. 아, 잘하네요. 역시 김밥을 한번 싸봤어요. 아, 햄이 아니고요.
아조요.
햄 하나 쌌잖아. 맛살.
아게.
맛살.
아게.
아, 수저는 내려놓고. 당근.
안동.
<laughs> 잘하네요. 아, 그렇게 배웠어? 계란. 계란. 계란은 먹는 거야? 자, 계란. 자, 김밥을 돌돌 말아주세요. <clears throat> 지아가 잘 말아주세요. 오, 그렇게 많은 거야? 맞았어. 그 다음에 한 입에 쏙. 그렇게 먹는 거야. 어때? 엄마 조금 도와줄까? 이렇게 안 뜯어야지. 하고 뜯어. 옳지. 응?
이야.
지지 이지아가 했지?
응.
맛있다. 맛있다. 그치? <laughs> 포크로.
응?
포크.
어때?
두부. 치아 먹어. 엄마는 안 먹어. 오늘 우리 공주 어린이집 마지막이어서
어.
친구들이랑, 너 친구들이랑 헤어지는 게 뭔지 알아? 그래? 그래서 양말이랑 어제 저녁에 쿠팡으로 급하게 시켰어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지아도 받아와가지고.
오나, 오나, 오나.
그거 유나 줘?
어.
알았어. 원래 공주권 없는데 <laughs> 공주만 안 받으면 서운할까봐. 근데 공주권 안 샀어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양말을. 미안.
응?
미안해.
오나.
응.
응. 엄마, 어따. 응.